안녕하세요. 오늘은 뒤 휀다 각 잡는 거, 여기 각 잡는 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판금한 자리에 연마를 해야 되겠죠. 연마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철판, 전착면, 베이스, 클리어 부분이 나눠지게끔 연마, 이렇게 연마를 해 주셔야 돼요. 이건 한 두 번 칠한 거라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렇게 작업을, 이렇게 작업을 변화되는 과정을 만드셔야지 퍼티를 발랐을 때 이 사이사이에 다 메꿀 수가 있고, 요 높이와 요 높이가 이렇게 그냥 그라인더로 연마를 해놓으면 경계가 이렇게 뚝 이렇게 끊어지잖아요. 그럼 요 사이에 이미 그라인더가 기스가 나가지고 놓은 상태에서 퍼티를 발라버리면 요 사이로 기-, 퍼티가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단낮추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일정하게 손으로 만졌을 때 턱걸이가 없게끔 해주는 게 단낮추기예요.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꼭 제가 뭐라 그랬어요? 수용성은 물이기 때문에, 주제가 물 알코올이기 때문에 이 철판에는 보호를 해줘야 돼요. 방청 역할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방청제를 꼭 작업하고 뿌리, 작업하고 뿌리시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퍼티 바를 부분은 요만큼이지만 연마를 할 때는 더 넓게, 제가 저번에 영상처럼 넓게 작업하라고 연마를 하-, 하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좀 더 연-, 좀 넓게 더 연마를 한 다음에 여기다 방청제를 뿌리고 퍼티 작업을 하고, 퍼티 작업한 다음에 요 라인, 각 잡는 라인 보여드리고 전체적인 과정을 한번 싹 찍겠습니다. 이렇게 커버링을 싸시고요. 방청제를 뿌리시라고 제가 그랬죠. 이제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건조를 시킨 다음에 퍼티 작업을 하면 됩니다. 꼭 방청제 써주세요. 수용성이기 때문에 방청제를 안 해줘 버리면은 나중에 이 안에서 녹이 들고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트렁크를 열고 안쪽도 방청제를, 그러니까 판금한 자리니까 불이 닿으니까 용접을 하면서 당겨냈으니까 그 자리도 방청제를 꼭 뿌려주시고, 꼭 정, 어, 요렇게 철판 드러난 부분은 다 워시 프라이머나, 어, 에폭시 프라이머 아니면 뭐 아연 방청제 뭐 그런 것들을 꼭 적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퍼티를 바르겠습니다. 제가 모르겠어요. 처음에 퍼티 바를 때는 판금한 자리가 있으니까 어딘 튀어나오고 어딘 들어가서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판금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살짝 떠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예?
응? 일단 초벌, 처음에 초벌로 이렇게 판금한 자리를 제가 메꾸라고 그랬죠. 그 자리 자리를 그러고 나서 여기도 마찬가지 보이시죠? 메꿔지는 게. 자, 이 차 똑같이 한 번 더. 아까보다 좀 더 많이 메꿔졌죠? 자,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 차는 살을 만들기 위해서 바르는 퍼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쁘게 바르실 필요 없고 끄트머리는 제가 힘을 주라고 그랬죠. 힘을 줘서 얇게 피고 그 다음부터 힘을 놓으시면 돼. 그러면 살이 두껍게 올라오니까 힘을 주고 힘을 싹 풀면은 이 모양대로 나와요. 보셨죠? 이렇게 여기 끝에서는 힘을 줘야 되겠죠? 여기를 두껍게 해버리면은 이 단나축이 높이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긴 최대한 힘을 주고 보시죠? 이렇게 얇게 나오는 거 이렇게 주고 여기서는 힘을 빼세요. 두껍게 올라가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당기고 힘을 주시고 그러면 여기 살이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해야 되겠죠? 여기는 아까 하다가 말았으니까 설명하다가 여기도 마찬가지 힘을 주지 마시고 살짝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분명 여기 판금을 했으면 여기에 망치질을 했을 거라고요. 여기서 끝이지 마시고 그 위까지 보시면은 요 위까지 넓게 퍼티를 발라주세요. 백 퍼센트 여기는 판금한 자리면 그 주위에 망치로 땅땅땅 쳤을 거예요. 그러면 안 보이더라도 연마를 하시고, 어? 같이 거기도 퍼티를 발라주셔야 나중에 연마하고 나면 어? 거긴 들어갔네? 그럼 또 발라야 될 생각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두 번 하시지 마시고 백 퍼센트 거기는 다 판금을 해서 망치 자국이 있으니까 거기는 퍼티까지 발라, 발라주세요. 그 위까지. 이제 살을 입혀서 저희가 깎아서 조각을 해야 되나 연마를 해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모형을. 그러니까 굳이 일 차 퍼티를 이쁘게 바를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진짜 구멍구멍을 메꾸고 여기에 살을 붙여서 만든다고 생각하시게, 만든다고 생각하면서 퍼티를 발라주셔야 돼요. 두툼하게.
자, 이렇게 두툼하게 바르시고, 퍼티는 어떻게 잘 바르냐가 없어요. 내가 많이 연습을 해봐야 바르는 요령이 생기지, 이거는 뭐 어떻게 저희가 제가 몇, 몇십 년 했지만 방법이 없어요. 내가 연습하지 않은 이상 퍼티를 잘 바르고 이쁘게 바를 수가 없어요. 연습을 안 하면은 각 먹, 사고 나서 들어온 부위가 각각 다 틀리기 때문에 라운드도 있고 직각도 있고 홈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바-, 자꾸 발라서 내가 이 바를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요령이 생겨야 이쁘게 바르고 잘 나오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맨철판에 하시지 말고 사고 차, 사고 나서 버려져 있는 펜다나 뭐 그런 거에다가 자꾸 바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일 차 퍼티를 바르고 건조를 시켰습니다. 자, 연마할 때 제가 말씀드렸죠. 끝부분부터 연마를 해갖고 오라고. 가운데보다 끝부분부터 어? 단낮추기를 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작업하기 편해요. 가운데보다는. 자, 끄트머리 백팔십 방으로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끝부분을 단낮추기 해오시면 나머지 작업은 하기 쉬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샌다기가 퍼티 안에서 놀아야지 바깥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왜? 나가시면 또 철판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또 방청 작업을 해야 되고 높낮이가 또 틀려져 버려요. 그러니까 작업하실 때 이 샌다기가 퍼티 안에서 이렇게 놀 수 있게끔, 여기서만 작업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미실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끝에 라인, 프레스 라인 끝부분은 이 철판이 꼭 드러나게끔 연마를 해주세요. 여기가 퍼티가 많이 들어가면 나중에 살짝만 부딪히면 이 철, 퍼티가 깨져요. 그래버리면 이 안에 있는 실 전체가 다 들뜨기 때문에 부식이 금방 오니까 웬만하면 끝부분 프레스 라인은 이 라인에 맞춰가지고 철판이 들어가 나가게끔 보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드러나게끔. 그리고 이 안쪽도 이렇게 작업을 해주세요. 일 차적으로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대방 갖고 이 면을 만들어야지 백 퍼센트 샌다기 갖고 작업이 안 되니까 이 라인 이렇게 굴곡 있는 면, 이렇게 각 있는 면은 대충 어느 정도 잡으세요. 그러신 다음에 아대방 갖고 이 모형대로 이제 손으로 밀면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우리 이제 각도기 갖고 요 라인을 정확히 잡아야 되잖아요. 자, 이게 뭐 자동차 도장 카페나 그런 데 가면 이런 각도기가 팔아요. 예전에는 컴파스 갖고 대고 이렇게 문질렀거든요. 이제 좀 진화돼서 작업하기 편하게. 자, 요 라인에 맞춰서 고정을 시켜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이대로 지나가세요. 여기는 안 되니까 라인을 어느 정도 잡으세요. 이렇게 여기에 맞춰서 요 라인에 맞춰서. 그럼 여기 요 각은 아까 연마할 때는 요 위고 실제적인 각은 요 라인이에요. 보시면 손마디를 이렇게 대시면은 거의 비슷해요. 저는 옛날에 이렇게 대고 싸면서 이렇게 요 라인에 맞춰가지고 요 끝에 맞춰서 이렇게 테이프를 했거든요. 이제 각도기가 나와서 작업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아대방 갖다 자, 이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처음에 이 스펀지 면보다 뒤에 딱딱한 면으로 잡, 먼저 잡으시라고 그랬죠. 제가 볼 때는 요 퍼티 안에서 놀 수 있게끔 이 바깥으로 나가지 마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마를 하시면서 여기 보면 이제 라인, 라인이 요 위에 있어요. 요, 요 라인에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럴 때는 이렇게. 자, 아직도 요만큼 높아요. 여기는 어느 정도 맞, 맞아졌는데, 자, 보이시죠? 이렇게 높아진 게 요 지금 아직 깎아서 지금 요만큼 됐고, 지금 나, 실제 라인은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약간씩 다 높으니까 보시면서 라인을 잡으셔야 돼요.
이게 쓰던 빼빼라 잘 안 되네요, 연마가. 자, 이제 거의 만들어져 갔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일자가 아니라 약간 라운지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 이 면이 죽어버려요. 요렇게. 여기도 지금 여기 라인이 뽀티 바른 데가 두꺼워요. 이렇게 만지시면 여기가 턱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단낮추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얇게 드러나는 거. 밑에 바닥이 드러나죠? 여기 윗면이 높으니까 이렇게 만져보시면서 높으면은 연마를 더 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걸 작업을 다 했다 그러면 이쪽 면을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평평한 면 놓고, 자, 그러고 나서 이 부드러운 스펀지 면을 대고 이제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제 아까보다는 좀 덜 거칠거칠하죠. 빼빠자국이 심한데 스펀지로 되니까 그런 이제 부드러운 더 거칠거칠한 것들이 없어지면서 라인이 나오니까, 자, 이거 보시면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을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여기는 부드럽게 얇게 나오면서 부드럽게 변했는데 여기는 갑자기 딱 끊겼죠. 그럼 여기 이렇게 만졌을 때 이 면이 높은 거예요. 이랬을 때는 어차피 이제 이 차 퍼티 바를 때 여기서부터가 쫙 밀고 들어올 거니까 여기 높이만 살짝만 낮춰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높게 나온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은 망치 같다. 조금 낮춰주셔야 이 차 퍼티 바를 때 여기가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살짝 죽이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차 퍼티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차 퍼티까지 발라서 지금 연마를 할 겁니다. 자, 자, 이 차 파트까지 연마를 하고요. 요 라인을 잡아야 되잖아요. 일단 아까 각도기 갖고 어느 정도 높이를 자, 어, 라인을 잡았어요. 그러고 나서 테이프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세요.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여기는 라인이 없어졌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손으로 대보시고 요 높이가 맞게끔 그대로 내려가세요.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아대방 갖다 살살살만 요 라인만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띄시고 이렇게 띄시면 이제 날이 살아 있을 거예요. 날이 살아 있으면 여기는 약간 둥그니까 요 라인을 이렇게 한번 죽여주세요. 자, 이렇게 죽여주시고 여기 보면 이제 빼빠로 접어서 요 라인 밑에 아르진 데 있을 겁니다. 요 밑이 둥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뾰족한 게 아니라 둥그러니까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제 거의 작업이 다 끝나서 이제 마무리만 이렇게 져주시고 커버링을 싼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회형을 뿌려 가지고 기포를 다 잡은 다음에 다 연마를 나머지 부분을 물빼빠를 칠 겁니다. 물빼빠를 다 치고 요 부위만 non-sanding을 적용을 해서 베이스를 뿌릴, 뿌릴 겁니다. 왜 non-sanding을 적용하냐면은 부착성 때문에 그래요. 수용성은 일액형을 써서는 이 부착이 안 나와요. 안 나오기 때문에 이 부위는 일단 일액형으로 기포를 아, 뿌린 다음에 락커 퍼티로 기포를 잡은 다음에 이액형으로 뿌려가지고 이 주변에 더스트 날린 것만 연마를 살짝 해주고 바로 수용성으로 작업 들어가면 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액형 surface를 뿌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칠을 하면 칠이 들어오니까.